자, 오늘은 이백칠십삼 번, 이백칠십사 번 저기 뒤쪽인데 갑자기 점프한 게 여기가 어, 이천십구 년 구월 모의고사야. 여기가 시험 범위에 들어가는 학교가 있어서 어, 때마침 우리 교재도 있으니까 요거부터 먼저 해보도록 하고, 여기가 지문이 조금 어려우니까 어, 천천히 꼭 읽어보고 수업을 듣도록 하자. 자, 이백칠십삼 번이야. 먼저 얘는 맨 처음에 답이 있으니까 빈, 아, 빈칸이 있으니까 넣고 한번 해석을 해볼게. 답이 mobility야. Mobility는 mobile에서 왔고 이게 이제 이동성이나 이동하면서 할 수 있다. 또는 기동성. 기동성이란 말은 기민하게 이동한다. 그러니까 필요할 때마다 재빨리 짐 싸서 이동할 수 있다. 뭐 이런 건데 어쨌든 돌아다니면서 뭔가를 할 수 있다라는 것. 요게 이제 mobility 빈칸에 들어간 말이야. 어, 가만히 고정되어 있지 않고 오래 옮겨 다니면서 할 수 있다라는 것. Mobility, 이동성은 provides a change, 변화를 제공해 주었다 to the environment for journalists. Journalist는 언론인이야. 언론인. 이제 여기에서는 journalist의 대부분이 이제 기자라는 의미로 쓰고 있는데 언론인에게 있어서 어, 환경의 변화를 제공해 주었다. 그러니까 이동성이라는 것 때문에 언론인의 변, 언론인이 이동성이라는 것이 기자에게 있어서의 환경의 변화이다. 가장 큰 변화이다. 뭐 이런 이야기야. 그 다음 봐. Newspaper stories. 신문의 이야기니까 기사겠지. 신문 기사나 아니면 television report. Report는 여기서 보도라 그래. TV 보도. 그리고 even early online reporting. 초창기 온라인 보도까지. 심지어 심지어 온라인이지만 초창기에 온라인 초창기에 온라인은 뭐 이 뒤에 내용을 먼저 선생님이 어, 알고 있으니까 이야기하면은 요 세 개의 공통점은 뭐냐면은 야, 요 신문 같은 경우에는 신문사가 있고 티비는 TV 방송국이 있고 초창기에 온라인 보도, 온라인 신문사가 최초에는 건물 같은 게 있었단 말이야. 자, 그러니까 무선 인터넷 이런 것들이 활성화되기 이전 시기를 말하면 된다. 유선이니까 고정된 이런 것들이 필요했다고. 자, 요런 어, 요런 초창기의 신문 보도들은 자, 괄호로 설명해 준다. Prior to는 prior 이 어휘 잘 봐. Prior to 뭐뭐 이전에, before it is before, before, before. 그리고 첫 번째 예문 찾아올 단어가 요 prior to야. Prior to 뭐뭐 이전에. 자, prior to communication technology. Communication은 의사소통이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서 통신이지. 통신의 기술 이전에. 자, 어떤 통신의 기술이냐? Such as 예를 들어서 태블릿이나 스마트폰과 같은 이게 이제 무선을 기반으로 한 통신 기술이지. 무선 통신 기술이 있기 이전에 이러한 온라인 온라인을 말하는 거지. 그러니까 그 이전의 시대에 보도라는 것은 여기까지가 주어야. 그래서 여기가 동사가 된다.
자, 여기 동사가 돼서 동사의 과거형을 쓴 거야. Required one central place. 하나의 중심이 되는 장소를 필요로 했다. 자, 어떤 장소냐? 여기도 이런 거 중요하지. 문법적으로 to which. 이 장소에게 전치사 더하기 관계대명사야. To which. 이 장소에게 a reporter, 한 명의 기자가 would는 시제일치한 거야. 할 거였다. 뭐냐? would, will의 과거로, 과거 시제니까 will의 과거를 쓴 거다. would submit, submit은 제출하다지. 그의 또는 그 사람의, 그 여자의, 그 사람의 news story, 뉴스 기사를 제공할 것이었다. 누구에게? To the, 어, to the central place. 그 중심이 되는 장소에게. 그러니까 저 여기 to는 왜 썼냐면 이렇게 한 거야. 봐. submit이라는 단어가 submit 제출하던데 submit 목적어를 제출한다. 기사를 제출한다. to 명사에게 제출한다. 이런 식으로 to가 있어가지고 여기 to which를 쓰는 거네. 이해되지? 그리고 지나가면서 하나 혹시 여기가 where로 쓰면 안 되냐라고 이런 의문을 가질 수가 있어. 근데 어 나라면 안 쓸 거야. 왜냐하면 이거는 to which는 이게 장소의 관념이라기보다는 뭐뭐에게라는 이게 방향이나 장소의 관념이 아니라 어 아, 그러니까 방향의 관념은 맞는데 장소의 관념이라 보기엔 조금 애매해. 그래서 where는 장소의 관념이잖아. 그래서 나라면은 to which를 쓸 건데 어떤 사람들의 경우에는 뭐 where로 고쳤어도 되지 않냐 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을 수가 있어. 그래서 이 부분은 만약에 학교 내신 대비를 하게 된다면 선생님한테 한번 물어보는 것도 괜찮고 어 혹시 시험 문제 where가 나온다 그러면은 이거는 맞는지 안 맞는지에 대해서 약간은 약간은 의문을 가져야 돼. 맞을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 그래서 꼭 한번 물어보는 게 난 좋은 것 같아. 학교 선생님한테. 학교 내신에서는 선생님이 답이야. 나라면은 나는 where를 쓰지 않을 거야. 나는 어느 입장이냐면은 여기 where 쓰는 거는 좀 의미가 손상이 된다라는 입장이야. 어쨌든 자, to which 요, 요, 요거에게 이 기자는 뉴스 기사를 제출을 할 거야. 자, would 할 거야. 과거니까. 뭐를 위해? 인쇄도 하고 방송도 하고 게시도 하기 위해서. 자, 이런 거 인쇄, 방송, 게시, 포스팅은 게시라고 해. 인터넷에는 게시하는 거겠지. 어, 왜? 왜냐면 인쇄는 요거 요거 신문이고 방송은 티비고 인터넷은 게시니까 이렇게 쓴 거야, 지금 단어를. 자, 여기까지가 지금 어떤 이야기냐면은 첫 번째 문장이 문장이 하나의 도입이나 주제 같은 거고 여기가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과거에 대한 이야기지. 잘 봐봐. 과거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 그리고 여기서부터 now 하면서 now, now라고 하면서 봐봐. 현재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어. 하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 그래서 만약에 시험 문제 출제한다 그러면 여기 문장 끼워 넣기 괜찮단 말이야. 문장 끼워 넣기 괜찮으니까 한번 확인해보고 문장 끼워 넣기. 그 다음에 가볍게 연결사 however에 해당하는 though야. However 써도 된다. Now however. 기본적으로 이런 now가 갖는 거는 내가 now가 주제문이다 이런 이야기 많이 했는데 now however 이렇게 같이 연결되는 경우가 참 많아. 하지만 지금은 a reporter, 기자는 can shoot video, 비디오도 찍고 record audio, 오디오도 녹음도 하고 and type directly, 직접 타이핑을 칠 수 있어. on their smartphone이나 태블릿에다가. 그리고는 뉴스 이야기를 instantly, instantly 즉시, 즉시 게시할 수 있지. 인터넷에 게시할 수 있어. 그래서 인터넷 신문의 기자들이 지금은 옛날의 기자처럼 이렇게 엄격하지 않고 인터넷 신문의 기자들, 대학생들도 정말 많이 하고 있어. 일반인들이 인터넷 신문의 기자로 그냥 뭐 돌아다니면서 기사거리를 올리곤 하는 거지. 그런 이야기 하는 거다. 자, 잘 보면은 여기는 전부 과거 시제다가 갑자기 여기서부터 뒤로는 현재 시제로 바뀌게 돼. 그 기점이 되는 게 이게 now, however, now, though 여기서부터가 시작되니까 여기가 문장 끼워 넣기야. 자, 요 지문에서 또 예문 찾아와야 되는 거 한 단어 submit, 제출하다. 요거 예문 찾아오면 되겠다. 그지? 지문 살짝 어렵지? 계속 가봐. 아직 이동성에 대한 이야기를 노골적으로 이야기하지는 않았어. 제일 처음에 나오는. 그러니까 central place가 옛날에는 필요했다. 하지만 지금은 기자 혼자서 뭔가를 다 할 수 있는 상태다. 그래서 뒤에 나올 내용은 그래서 이동성이 딱히 필요가 없다. 이런 이야기, 이동성이란다. 고정된 장소가 필요가 없다. 이런 이야기를 할 건데 자, 보자. Journalist, 그래서 기자들은, 언론인들은 do not need to report, 보, 보도할 보고할 필요가 없다. 어디요? To a central location. 아까는 central location, 중, 중심이 되는 어떤 지역, central place. 그러니까 요 central location이라는 말은 아까 말했던 어, 신문사나 방송국을 말하는 거야. 알겠니? Central location, 신문사, 방송국 이런 데다가 내가 보도 보고를 가져가서 취재거리를 퇴근 전에 가져가서 딱 이렇게 뭐 취재를 하고 나서 들어가서 정리를 하고 이럴 필요가 없는 거야. 보고를 할 필요가 없다. 자, 이곳에서 이번에는 where지. 이번에 where고 얘는 in which로 고쳤으면 되는 거야. 거기에 들어가서 그들은 그 속에서 그들은 they all con- connect, uh, contact. 그들은 그들은 모두 접촉을 하게 돼. 뭐라? Sources, 어떤 취재원, 원 취재원과 취재원과 접촉도 하고 타이핑도 병렬 contact, type or edit. 취재원과 접촉을 하고 그리고 저기 타이핑도 치고 그리고 edit video, 비디오를 편집도 한다. A story, 그래서 하나의 이야기는 can be instantly, instantaneously, 얘도 즉시야, 즉각적으로 즉시. 아까 instantly하고 동의어야. instantaneously, 즉시 쓰여지고 그 다음에 사진도 찍히고 made available, 이용 가능하게 만들어진다. 자, 병렬 구조 PP, PP and PP. 이용 가능하게 된다. 누구에? To the entire world. 전, 전 세계 available, 이용 가능한이라는 어휘야. 이용 가능한. 자, 우리 두 번째, 세 번째 사진 찾, 사전 찾아서 예문 써올 단어 available. 선생님이 available 나올 때마다 사전 자꾸 찾으라고 하는데 이 단어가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이야. 이용 가능한. 이용 가능한. 자, 보자. The news cycle. 자, 여기서부터 해석이 좀 어렵다. 뉴스의 순환이라는 것은 and thus, 그러므로 the job of the journalist, 이러한 것이, 자, 이거 동격으로 쓴 거야. 뉴스의 순환이라는 것이 그리하여 이게 언론인 기자의 일인데 기자의 일은 계속 뉴스가 순환되게 만드는 거야. 이게 새로운 뉴스를 만드는 거지. 계속해서 돌아가게 만드는 거야. 이것은 never takes a break. 자, 절대로 takes a break. 자, take s 붙였지. cycle이 주어지. takes a break. 자, 절대로 휴식을 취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쉬지 않는다고. 보면 알겠지만 이게 예를 들어 방송국이다 이러면은 저녁에는 문 닫고 자러 가지. 근데 그게 아니라 이제는 즉시 자기가 할 수 있으니까 이십사 시간 실제로 자기가 나는 낮이 아니라 밤에 취재를 하기 편해. 그럼 밤에 취재를 하자마자 바로 올린단 말이야. 그래 절대 쉬지 않는다 이런 말을 한 거야. 뉴스는 끝이 없다. 뉴스는 계속해서 계속해서 돌고 돈다. 그러므로 자, 아까 위에 그 however, though라는 now though 기억나지? 그거랑 요거랑 연결해서 연결사 문제도 나쁘지 않아. 요 thus는 therefore나 hence 이거하고 다 동의어야. 그러므로 이십사 시간, 저 따옴표 쳤지. 소위 말하는 이십사 시간 이런 뜻이야. 소위 말하는 이거 이십사 시간이 아닌데 이런 말을 하고 싶은 거야. 뭔 말이냐면은 자, 여기가 좀 어렵다고 했어. 이십사 시간의 뉴스의 순환이라는 거. 요 that은 꾸며주지. That emerged, that emerged, that emerged. 한 단어로 emerging 이해돼? That emerged, emerging. 자, that 다음에 동사. 얘는 ing, ing로 꾸며주는 거랑 똑같아. emerging. 나타나는 emerging은 emerge는 나타나다야. From the rise of cable T V. 케이블 티비의 rise는 여기서는 올라가는 것보다는 등장 이런 식으로 해석한다. 케이블 티비의 등장으로부터 나타난 그런 이십사 시간의 뉴스의 순환이라는 것은 뭐다? Is now a thing of the past. 지금은 과거의 것이 되어버렸다. 과거의 것이 되어버렸다. 이거 왜 과거의 것이 되어버렸다라고 이야기했니? 이런 것도 잘 봐라. 왜 이게 과거의 것이 되었지?
이 부분의 이해가 좀 중요해. 뉴스의 순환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is a constant, 계속해서 끊임없는 것이다. constant, 끊임없는. 자, 이게 왜 이렇게 쓰고 있는지, 이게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되는지 천천히 한번 봐. 자, 다시 여기서부터 내가 이해를 시켜줄게. 그래서 언론 기사가, 신문의 기사가, 뉴스의 신문의 기사가, 뉴스의 기사가, 뉴스의 새로운 이야기거리가 계속해서 흐르게 만드는 게 언론인의 이야기인데, 언론인의 일인데, 기자의 일인데 절대 휴식이 없단 말이야. 왜냐하면은 그래서 그래서 말이야. 소위 말하는 케이블 시대의 이십사 시간 뉴스는 사실 뭐였냐면은 이십사 시간 새로운 뉴스가 나오는 게 아니지. 이십사 시간을 단위로 사실상 뭐 하는 거야? 같은 뉴스를 재방송 이 탄, 재탕, 삼 탄 이렇게 해가지고 뉴스가 돌게 만드는 방식이었어. 이해되니? 이게 케이블 티비의 이십사 시간이라는 거는 시간은 처음으로 방, 이게 뭐랄까, 문 닫지 않는 뉴스 방송이라는 이런 신개념을 열긴 했지만 요때의 방송 자체는 재탕, 삼탕을 그냥 실제로 진짜 이십사 시간만 하는 거야. 시간만 채워준 거지 새로운 기사는 없었고 옛날의 어떤 뭐랄까 케이비에스든 엠비씨든 에스비에스든 이런 뉴스의 내용 그냥 한 시간 뉴스하고 뭐 좀 있다가 또 세 시간, 어, 또, 또 한 세 시간 있다가 또 한 시간짜리 뉴스하고 이런 식의 방식, 이거를 그냥 계속해서 똑같은 방송을 계속 도는 그런 거야. 그러니까 예전에는 간격이 있었는데 이거를 이 간격마저도 전부 다 재방송의 이런 방식으로 채워서 이십사 시간을 만들었을 뿐이야. 이해되니? 근데 지금은 이거는 그러니까 그래서 요런 거는 과거의, 과거 이야기가 됐고 이제는 뭐다? 끊임없이 뭐 한다? 요거 A 기사, 요거 B 기사, 요거 C 기사, 이거 D 기사 어때? 재방송이 필요 없어. 계속해서 계속해서 다른 기사가 이십사 시간 돌고 있는 constant한 이런 시대가 온 것이다. 이렇게 쓰고 있거든. 여기 정말 어렵다. 이게 가능해진 게 전부 다 뭐 때문이다? 모빌리티, 이동성, 기자가 돌아다니면서 기사를 쓸 수 있기 때문이다. 지문 굉장히 어려운 편이야. 자, 선생님이 아주 꼼꼼하게 해석했는데, 자, 단어, 어, 예문 찾아야 되는 단어 하나, 하나 더 지정, 하나 더 지정하면은 여기는 emerge라는 단어 등장하다. 요거 emerge라는 단어 요거 예문 찾아서 예문을, 예문의 뜻을 써오면 되겠다. 그치? 그 다음에 그 다음 문제 이백칠십사 번 보자. 문제 꼭 풀어보고 들어라. 자, 자, 얘는 어떤 실험을 했어. 좀 재밌는 실험인데, 자, 보자. In an experiment, 한 실험에서 researchers, 연구자들은 presented는 제시하다, presented, present는 이렇게 provide 제공하다, 제시하다 with 쓰거든. provide하고 똑같아서 provide with처럼 제공하다, 제시하다. 자, 제시하다. 참가자들에게 with two photos of faces, 얼굴 사진 두 개를 제시를 해. 그리고는 자, 병렬 구조야. presented and asked. 그리고는 asked 요청하지. ask 목적어 to 부정사네. 명령 추구 요청. 참가자들에게 to choose the photo, 사진을 선택해 보라고 요청하는 거야. 자, 어떤 사진인지 봐. that으로 꾸며줘. That they thought was more attractive. 자, 여기가 살짝 어려운데 잘 봐라. 여기에 they thought를 괄호로 딱 쳐보면은 that 하고 연결되는 말이 뭐냐면은 that was 이렇게 연결돼. That was more attractive. 더 매력적인 사진. 이런 걸 뭐라 그러냐면은 관계절 내의 삽입 구문이라 그래. 관계대명사 절, that절. 자, 주격 관계대명사 이거 목적격 아니고 괄호를 빼보면은 that was 동사가 연결되는 주격 관계대명사인데 관계절 내의 관계절 내의 삽입 구문이라 그러고, 자, 요 문법은 선생님이 요 지문 끝날 때쯤에 선생님이 설명을 해줄게. attractive, 매력적해 보이는 사진을 선택을 해보라라고 요청했다. 그리고 나서는 <clears throat> handed 건네주었다, 참가자들에게. 자, 또 병렬 구조. 여기 and 요청을 하고는 and handed 그리고는 건네주었다. 참가자들에게 그 사진을 건네주었다. Using은 하면서 분사구문이네. Using a clever trick. 자, 요런데 clever trick 할 때 우리말을 좀 기억해주면 좋아. 교묘한, 이 clever가 영리한이잖아요. 여기서는 교묘한 속임수 이런 거를 clever trick이라 그래. 자, 요건 우리말을 좀 기억해주면 좋다. clever trick은 교묘한 속임수야. 이 교묘한 속임수는 inspired 영감을 받은 거야. 피피네. 뭐에 의해? by 나오니까 피피가 알겠지? By stage magic, 무대에서의 마술, 무대 마술을 하는 거에 속, 이 어떤 영감을 받은 속임수를 썼는데 그걸 사용하면서 자, 언제? When participants received the photo, 이렇게 사용하면서 이 참가자들이 뭐 할 때? 참가자들이 사진을 딱 받을 때 it had been switched. 자, 여기 살짝 좀 중요한 게 이미 한 시제 앞서게 된 거야. 보이냐? 받을 때보다 받을 때보다 여기 대과거가 됐다라는 거. 한 시제. 선생님이 그랬는데 과거보다 하나 앞서면은 대과거 had 피피를 써야 돼. 게다가 이거는 중요한 게 been을 썼지.
그러면은 여기 had 피피는 능동, had been 피피는 뭐다? been을 딱 쓰는 순간 수동이 되지. 자, 봐봐. have 피피든 had 피피든 had 피피는 능동이야. 근데 여기 가운데다가 여기 가운데다가 뭘 집어넣어? been을 집어넣는 순간 뭐가 된다? 수동이 되는 거야. 그러면은 그것은 교환되었다지. 수동되니까 뒤에 전명구 나오는 거 확인해봐. 뭐뭐으로 교환되었다. 이해돼? 원래는 어떻게 써야 되냐면은 switch A to B, A를 B로 교환하다, 바꾸다. 근데 수동 때 A가 빠지니까 be switched, be switched, be changed to B 이런 식으로 된 거야. A는 be switched to B 이런 식으로 바뀐 거지. 개념 이해돼? 자, 바뀌었다. To the photo. 선, 어떤 사진으로 바뀌었는데, 자, 봐. 여기에도 피피인데 여기도 피피야. Not chosen. 선택되지 않은. 또 by 나오지. 또 by 나오고. 선택되지 않은 누구에 의해? By the participant. 참가자에 의해 선택되지 않은 사진. 그러니까 A, B 두 개 있을 때 나는 A가 이뻐 이랬는데 어 매력적인 사진이라고 했잖아. 아, 이쁜 사진 A. 그랬는데 내가 모르는, 모르는 내가 뭐 안 이쁘다고 생각한 B 사진이 이렇게 싹 나오는 거야. 그러면은 보통은 이렇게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지. 뭐야, 내가 선택한 거 아닌데 황당하네. 이거 안 이쁜데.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이게 결국 the less attractive photo, 덜 매력적인 사진이야. 근데 remarkably, 놀랍게도 대부분의 참가자들은 accepted this photo, accept A as B. 단어 잡아. Accepted, 받아들였다. 이 사진을 accept A as B as their own choice. 자기 자신의 선택이라고. 그리고는 proceeded, proceed는 계속 뭐뭐하다. 뭐 continue 같은 거야. 계속 to proceed to, continue to, proceed to give argument. Argument는 논거야. 뭐 주장이라는 뜻도 있지만 논거를 제시한다. 뭐에 대한? For why they had chosen that face in the first place. In the first place는 애시당초 처음부터, 애시당초 처음부터, 애시당초가 처음부터야. In the first place 처음부터. 자, 왜 그들이 대가 뭐야? Had chosen. 내가 이 사진을 왜 선택했는가? 뭐가 이상한지 알겠니? 자기는 A를 선택해놓고 B를 보여주니까 이게 속임수가 너무 교묘해서 이게 바꿔치기를 했다는 걸 모르는 거야. 그래서 나는 완전히 B를 택했구나 라고 자기가 이해하고 있는 상황이야. 그렇게 이해하고 있는 상황에 뭐다? 내가 왜 B를 택했는가를 논거를 제시하는 거야. 논거를 제시해. 논거. 이번엔 논거라고 그러지. 증거를 제시한다. 근거를. 자, 그 다음에 계속 가보자. 예. 자, 이런 상황이야. 어.
자, this revealed, 이것은 드러냈다. 자, reveal 드러내다, 보여주다. 이것은 드러낸다, 보여준다. striking은 놀라운이야. 자, 사전 찾아야 되는, 예문 찾아야 되는 단어 striking이야. 놀라운. 자, 빈칸 엄청 중요한 단어 mismatch, mismatch. 놀라운 mismatch. mismatch란 단어 우리말로 기억해놔라. 불일치, 불일치. 그러니까 놀라운 불일치를 보여준다. 이렇게 이 표현 자체를 많이 써. A striking, uh, a striking mismatch between A and B. 이렇게 A와 B 사이에 our choices, 우리의 선택과 그리고 뭐 사이에 between A and B, our ability. 답이 삼 번이야. To rationalize outcomes. 결과를 합리화하는. rationalize 합리화하다. rationalize 합리화하다. 합리화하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의 결과에 대해서 합리화하는 능력, 우리의 선택과 합리화하는 능력 사이의 불일치. 네가 선택한 것을 합리화하면 너무나 당연한데 네가 선택하지 않았는데도 착각을 해서 합리화할 수 있는 거야. 이게 놀라운 능력이야. 그러니까 사람들은 뭐라고 하냐면 자기가 주장, 자기가 자기 생각이라고 믿게 되면 그거에 대해서 내가 왜 이런 생각을 갖는가 자꾸 뒷받침하는 근거, argument를 제시하려고 하는 거지. give argument를 한다는 거예요. rationalize는 다른 말로 요거 단어 동의어 하나 기억해라. justify 정당화하다. justify. 자, 그리고 사전은 justify를 찾아서 예문을 써내다. This same finding, 이러한 똑같은 finding, 연구 결과는 연구 결과는 has since been observed. 여러분은 잘 봐봐. has since been observed. since 나오니까 현재 완료 썼는데 그 이, 이후로 그 이후로. 근데 아까는 과거 완료였지만 얘는 현재 완료인 게 지금까지 해오는 거야. 그러니까 전에 아니 우리 이렇잖아. 현재까지, 여기가 현재 시점이면 현재까지 이렇게 해오면은 현재 완료. have pp 또는 has pp. 근데 과거의 시점까지 해오면은 과거 완료. had pp 또는 뭐 대과거. 과거 이전은 대과거, 현재 이전은 현재 완료. 그러니까 현재까지, 현재까지 요 말을 보고 아, 현재까지, 현재 완료를 보고 현재까지, 그때 이후로 현재까지 been observed 관찰되었다. 그 다음에 얘도 수동태 이거 잊지 말고 관찰되었다. 뒤에 전명구 나올 거야. 목적어 없지. 전치사 더하기 뒤에 명사. 전치사 더하기 명사. 어디에? In various domains. domain은 영역이야. 다양한 영역에서.
다양한 영역에서. 자, 또 사전 찾아야 된다. domain이라는 단어 사전 찾아라. domain, 다양한 영역에서 including 포함하여. 이건 전치사지. 전치사야. including ing로 포함하여라는 전치사야. Taste for, taste for jam, 잼의 맛이라든지 그리고 financial decisions, 재정적인 결정이라든지 이런 거, 재정적인 결정 이런 것을 포함한 다양한 영역에서 똑같은 것이 관찰되었다. 이런 문장인데 만약에 또 문장 끼워넣기 하나를 낸다면은 this same finding이라는 요 말을 그대로 받아야 되니까 연구 결과가 정리되어 있는 요 문장의 문장 끼워넣기가 사실 괜찮단 말이야. 알겠니? 내가 문장 끼워넣기가 왜 괜찮은지를 미리 설명을 좀 해주고 있어, 니네한테. 그리고 자, 봐봐. 어, 이 글을 마무리하기 전에 어, 선생님이 아까 뭘 이야기를 해서 다 좀 정리해 준다고 했냐면은 관계절 내의 삽입 구문을 정리해 준다 했는데 이거 아주 간단하게만 볼게. 봐. 원래 이런 문장이야. 아까 위에 위에서 어 우리 교재의 두 번째 문장이 두, 두 번째 줄이야. 이런 거야. 이런 문장이 있어. 자, choose the photo. Choose the choose the photo. 사진을 선택해라. 또 하나의 문장은 뭐냐면은 사진을 선택 선택해라. 어, 예를 들어서 you think it is attractive. 네 생각에 매력적이라고 느껴지는 거, 매력적인 거, 이게 사진을 선택해라. 뭐 이런 문장이야. 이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만들 거야. 그러면은 얘를 어떻게 하냐면 네 생각에 매력적인 사진을 선택해라 꾸며주게 만들 거니까 관계대명사인데 요 the photo랑 it과 같으니까 it을 뭘로 고쳐? 대명사를 대명사를 접속사와 대명사, 접속사를 접속사를 쓰는 이유는 뭐야? 두 개의 문장을 합치니까 접속사가 필요하지. 접속사와 대명사를 합친 것이 우리 관계 대명사잖아. 사물이니까 which야. 보여? 그러면은 요 문장은 which를 which의 which의 위치가 어디에 요 위치가 어디에 가야 되냐면은 문장 제일 앞에 가야 되니까 얘를 합치면은 자, 여기 공간이 없어서 밑에다가 쓸게. 이렇게 되지. Choose the photo, 대문자로 choose the photo which you think is attractive. 이런 문장이 생긴단 말이야. 잘 봐. which가 어디 가는지.
여기였단 말이야. You think를 삽입구문식으로 보면은 이렇게 되지. 네 생각에. 그러니까 관계절의 삽입구문이라는 문법은 이 관계절의 문장에 you think라는 게 들어가 있는 이런 식의 패턴인 거야. 이해되지? 그리고 얘는 그래서 주어가 관계대명사로 바뀌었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야. 이해되냐? 주격 관계대명사야. 근데 겉모습은 뭐랑 닮았니? 목적격과 굉장히 닮았지. 뒤에 주어 동사 튀어나오네. 겉모습은 목적격 닮았지. 하지만 주격 관계대명사야. 잘 봐. 마무리야. 이거 주격 관계대명사인데 주격 관계대명사 하면은 원래 비동사랑 같이 생략할 수 있는 거잖아. 근데 요 경우가 겉모습이 목적격과 닮았기 때문에 단독 생략이 돼. 원래 목적격이 단독 생략되지. 근데 겉모습이 목적격 닮아서 목, 이거 단독 생략된다. 여기까지 생략되는 것까지 현재 독해에 나오거든. 그러니까 choose the photo which you, which uh, choose the photo you think is attractive. 이런 문장도 현재 독해에서 나오고 있는 문장이니까 여기까지 우리는 알아두자. 좀 어려운 문법 한번 이야기해봤다. 나 정리하고 선생님이 이 지문들이 좀 어렵고 해서 그리고 내신이 들어간 학교, 학교도 일부 있기 때문에 아주 꼼꼼하게 한번 정리해봤어.